안녕하세요 여러분, 사향입니다. 자, 드디어 오늘 제 첫 유튜브 시리즈, 네, 스카이블럭 시간인데요. 자, 이 새로운 시리즈에 맞춰서 저도 스킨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어, 지난번엔 원래 약간 단색으로만 채워놨었는데 약간의 그라데이션을 좀 줘봤어요. 어떤가요? 네, 일단은 이렇게 해보고, 자, 그럼 이제부터 스카이블럭을 진행해보도록 하죠. 어, 제목을 뭘로 할까 되게 고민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음, 이렇게 해볼까요? 갈갈이 스카이블록. 네, 돌 절단기로 다 갈아버리겠어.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슬슬 시작해 볼게요. 자, 기본템 지난번에도 보여드렸죠. 이렇게 점적석 다섯 개랑 블루 아이스, 푸른 얼음은 이따가 그, 그 뭐냐, 그 현무암 제작할 때 쓸 거고요. 음, 얼음, 얼음은 하나 놨어요. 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 그리고 지난번과 다르게 철주개를 하나 놨어요. 그 이유는 이 돌전자기를 만들 때, 어, 원래는 좀비를 이용해서 해야 되거든요. 근데 잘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해놨는데, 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스카이블럭의 가장 중요한 점, 모든 아이템을 소중히 다뤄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나뭇잎들을 다 얻어줍니다. 자, 저는 항상 이렇게 스카이블럭 같은 걸 하면은 이 가장 이 블럭 제일 밑에 부분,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은 이 내가 서 있는 이 지역, 이것도 다 자원이니까요. 조금이라도 땅을 넓힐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을게요. 그리고 아이고, 이렇게 하면 좀 애매한데. 자, 어, 살았다. 잡았다. 진짜 씨앗 한 톨이라도 아껴야 돼. 어? 뭐야? 는 바로 흙 하나 잃어버렸고. 괜찮아요. 이따가 제가 만들 때, 이 생성기 만들 때 그때 쓰면 되니까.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점, 이렇게 잔디를 보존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시작섬은 이 정도 크기로 만들고, 오, 여기도 하나 자랐네. 됐다. 그러면 이것들을 다 치워주고 잔디를 이제 그만 자동으로 스폰되게 놔두고 이제부터 진정한 스카이블럭. 자, 하나, 둘, 셋. 음, 여기를 비워두고, 안돼, 안돼, 안돼. 이렇게 두고, 이제, 아, 여기 있다. 그래서 얼음을 이렇게 두고 깨주면 물이 나오죠. 그래서 용암을 두고 이렇게 하면은, 아, 이럴, 이럴 줄 알았으면은 그걸 좀 심어 놓을걸. 여기 하나, 어, 여기 하나 심어 볼게요. 여기도 좋겠다. 이렇게 심어 놓고, 보자. 막대기를 두 개 얻었으니까 이렇게 하고요. 저는 이 나무 곡괭이를 다 쓸 때까지 안 버릴 겁니다. 첫 돌을 얻었습니다. 자, 이제 나무 곡괭이를 다 썼습니다. 지금 보자. 얼마나 남았지? 오, 지금 사십육 개. 이제 그러면은 돌절단기를 만들어 볼게요. 이게 있으니까 이게 바로 이 시리즈의 가장 중요한 거니까요. 오, 나무 판자 하나는 일 점 오 개의 아이템을 굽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은 셋. 딱 맞죠? 자, 그럼 이제, 아, 지금 내가 철을 안 꺼냈구나. 네, 스톤 커터, 돌절단기. 이제부터 여러가지 건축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일단 먼저 이거를 다 간 다음에 도끼 만들고, 네, 곡괭이 말고 도끼 만들게요. 자, 드디어 돌곡괭이 하나를 더 다 썼습니다. 자, 그런데 나무가 없네요. 일단은 그러면 하나 더 만들고, 그러면은 도-, 곡괭이를 하나 더 만들고, 오, 벌써 두 스택이나 모였네. 육십삼, 육십사. 이 돌 중에 한 세 개를 흙으로 갈아버린 다음에 이 흙을 두 개를 넣고 모래로 만들어주면서 지금은 더 일을 하겠습니다. 제 새 스킨 마음에 드세요? 원래는 되게 단색, 그냥 머리도 그냥 단색, 그리고 머리카락 앞머리도 그냥 일자 이런 머리였는데 약간의 굴곡을 좀 줘봤습니다. 눈썹도 나오게 만들어놨고요. 왜 근데 먹는 것 같지가 않아? 이럴 바에는 음, 제가 또 추가한 조합법이 하나 있어요. 바로 이거 심층암. 원래는 이 조약돌 생성기로 심층암을 못 만들잖아요. 근데 이 심층암 자체가 오버월드의 밑바닥에 있으니까 좀 더 압축된 조약돌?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이런 식의 조합법을 만들었어요. 아홉 개가 모여서 네 개로 압축이 된 모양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게 좀 더 그 더 오래 캐지니, 오래 걸리니까 캐지는데 이렇게 두면은 됐죠. 아, 그러고 보니까 내가 이거를 까먹었구나. 자, 여기서 이제 유리가 세 개 완성됐으면 이거를 들고 따따따 유리양동이, 역시 무한물.
여기서 다시 양동이 하나 꺼내고 이렇게 하나 생기고요. 이렇게 하면은 하나 더 완성이 되고, 여기다 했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무한물. 이 점적석이 필요한 이유가 뭐냐면 이제 이거 하나를 점적석 블록으로 바꾸고 이 가마솥을 가져가 줍니다. 그리고 다시 내려가서, 아, 이참에 이것도 하나 만들자. 이것도 하나 만들어가지고 더 플랫폼 만든 다음에, 자, 아까 용암 있던 데가 여기더라? 여기던가? 그렇죠. 여기가 그 돌 만들었을 때 거기니까 일단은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둔 다음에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이걸 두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뭐가 일어나느냐, 이 점적석 이것들이 이게 그 파티클 보이시죠? 이게 조만간 용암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용암 생성기가 만들어지고요. 이걸 이용해서, 음, 추후 에피소드에는 네더도 갈 거예요. 일단은 다시 일을 해보겠습니다. 음, 역시 이렇게 하니까 돌이 계속 떨어지네. 음, 이 돌 생성기는 이걸로 아예 통일을 해야겠어요. 이렇게 하면은 됐고, 자, 이제 노동의 시작. 잠깐만, 내가 만들어, 내가 깔아놓은 이 모드 Tweakeroo에 이게 매크로가 하나 있을 텐데. 트위커티에서 모드, 아, 이게 있었네. 제가 쓰는 모드가 하나 있거든요. Tweakeroo라고. 자, 이걸 이용하면은 이제 이 밑에서 용암이 나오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어, 지금은 파티클이 안 보이는데 이 용암 바로 밑에 이 점적석이 있죠. 이게 쭉쭉쭉쭉 파티클 보인다. 떨어지면은 조만간 이렇게 보일 거예요. 왠지 멀리서 보면은 이 돌절지기가 그거 같네요. 그 뭐냐, 휴지, 티슈. 저는 이거를 약간 동그라미 모양으로 만들고 싶어요. 자, 이렇게 해놓으면은 아직 동그라미가 되려면 멀었죠. 동그라미가 됐을까요? 오, 그리고 나무 자랐네. 어, 동그라미스럽네. 다행이다. 동그라미스럽네요. 그리고 이제 나무가 더 생겼으니까 이제는 나무 그 묘목들이 떨어질 만한 위치가 충분하니까 그냥 이렇게 놔둘게요. 이것도 한 요쯤에 둬야겠다. 넓게 넓게 써야지. 어? 다시 저는 노가다 시간.
오, 벌써 돌이 많이 모였네. 자, 그러면 이제 저는, 어, 저는 이 중앙 광장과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이렇게 베이스를 만들고 싶거든요. 그래서 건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두면 안 되는데. 야! 아, 다시, 다시 다 얻어야 돼. 이러면 안 되는데. 다행히, 어, 나무가, 어, 여기 좀 있네요. 하나 남았다. 근데 잠시만. 어, 다행히 나무, 나무 자랐네. 어, 십 년 감소했네. 목탄으로 다 만든 줄 알았어요. 다 둘렀다. 이젠 묘목을 이 끝에다가 해도 안 떨어지겠죠? 오, 그러고 보니까, 오, 세 개수 자랐다. 오, 아이고. <laughs> 너무 좋은 나무시, 남, 용암으로 들어가 버렸어. 자, 그러면은 이제 세계수를 자르러 가보겠습니다. 나무가 진짜 많이 나, 나오겠네. 좋아요.
자, 괭이와 도끼로. 이제 세계수가 그렇게 막 짜증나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괭이가 이게 이것들을 잘 정리해 주다 보니까 훨씬 더 빨라. 이제 세계수 보면 짜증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오, 엄청 빨라. 좋아, 좋아. 세계수 짱 좋아. <laughs> 아이템 잘 나왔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나무들을 좀 더 이쁜 모양으로 넣어볼게요. 여기다 두고, 여기다 두고, 여기다 두면은 이제 여기는 나무 심는 곳으로 해야겠다. 와, 딱 맞다. <laughs> 이럴 때 좋다니까. 자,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음, 조약돌로 이렇게 하고 양동이를 들고, 양동이 아직 있지? 어, 다행이다. 없어진 줄 알았네요. <laughs> 자, 이렇게 가서 항상 이렇게 하는 게 무서워. 다음 에피소드에는 이것도 한번 덜 무섭게 만들어 볼게요. 또 블럭에 물 들어가면 안 되니까 여기다가 물을 놓고, 오, 이러니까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네요. 아, 이거 이용해서 저 밑에 가서 모판 만들어야겠다. 원래 제가 다음 에피소드에 내려가려고 했었거든요. 이게 아니라 그냥 이거 이용해서 모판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봐요. 안녕.